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유월 십 일 여러분에게 급보를 전합니다. 여러분 이제 신문과 라디오에서 보셨겠죠. 어, 텔레비에서 엘에이에서 폭동이 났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어, 이런 어, 그래픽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제 돌멩이로 어, 차한테 던지고. 아, 근데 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사실은 이건 오래 준비된 confrontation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것은 뭡니까? 지금 현재 이민국에서 이제 불법 이민자를 잡겠다. 근데 사실 불법 이민자를 잡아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미국에 온 지 사십오 년이 되었는데 저는 불법 이민자를 너무나 많이 만났어요. 그 엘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분은 대부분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고 노동자들이에요. 근데 그 노동자들을 통해서 뭐가 묻어 들어왔냐? 이제 마약하는 사람, 그러니까 마약을 살고 파는 어, 루트가 됐고, 그다음에 인신매매 루트가 됐죠. 어, 그다음에 pedophilia, 아, 이런 뭡니까, 소아성애 이런 무시무시한, 그래서 카르텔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계속 얘기했어요. 우리는 자꾸 러시아하고 어, 중국을 우리 적이라고 하는데 그들은 우리의 적이 아니다. 적이라기보다는 우리의 경쟁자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우리 적은 어디 있냐? 사실은 안에 있다. 트럼프는 정책상으로 볼 때 이번에 어떻게 했습니까? 어, 이천이십오 년 그, 그의 inauguration speech에서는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죠. 뭐를 얘기했어요? Liberty, 어, 자유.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선언했어요? Sovereignty, 독립의 주권 국가. Are you kidding me? 근데 세 번째 뭡니까? 기독교 국가. Are you kidding me? 그러니까 세계가 누군가 침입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 침입자를 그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Deep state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deep state가 누군지는 사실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대부분 우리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 deep state는 누구인지를 우리가 대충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왜? 트럼프가 inauguration 하자마자 자기의 legacy는 peacemaking 이다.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키는 자들이 자기의 그 우리 미국에 들어온 뭐죠? 어, 그 침입자라는 얘기죠. Deep state라는 얘기죠. 또한 첫 번째 한 일이 뭡니까? 그는 더블유에이치오를 탈퇴했습니다. 그리고 유엔 인권위원회를 탈퇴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해서 어, 어, 파리 협정을 탈퇴했어요. 그리고 유럽의 오십 퍼센트에 뭐를 매겨요? Tariff, 관세를 매깁니다. 이게 무엇이죠? 그는 누구하고 전쟁하고 있습니까? 바로 유럽. 지금 미국이 천육백칠 년에 탈출해서 조지타운으로 도망한 그곳하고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엄청난 영화를 누렸던 Roman Empire에서 감히 미국이라는 뭡니까? 개신교 신자들이 몇 명이 도망와서 만든 나라 미국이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로 이제는 헤제머니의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이걸 도로 찾기를 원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천구백십이 년에는 은행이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프알비를 누가 갖고 있죠? 로스차일드가 갖고 있죠. 그 다음에 뭐가 넘어갔어요? 철도가 넘어갔고, 이제는 그 다음에 이천, 어, 천구백육십오 년서부터 뭐가 넘어갔습니까? 이제는 학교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뭐를 했어요? Department of Education 뭡니까? 교육청을 통해서 모든 커리큘럼을 통일시키기 시작해서 우리가 말한 일명 woke movement가 일어나기 시작했죠. 이 모든 것을 갖다 변화를 어떻게 설명이 안 되죠. 미국이란 사-, 미국이란 나라가 여러 나라 사람들이 와서 살고 있는데 Constitutional Founding Fathers의 팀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뭡니까? 기독교 전도의 나라라는 거죠. 그 천육백칠 년에 버지니아에서 선포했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점차적으로 그 드리프트 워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많은 혼돈과 예, commonality를 갈 수, 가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전 세계에서 왔으니까 공동 분모가 뭐죠? 없어요. 그러면 시간 문제입니다. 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나라에서 마음껏 이제 뜯어가는 거죠. 이제 그게 트럼프가 말하는 accusation이야. 물론 한국도 거기에 들어갔다고 돼 있는데 그것은 아, 자기가 이제는 설명하기 좀 어려운 어, 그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워낙 많은 나라에게 deplete 됐어. 근데 deplete 되는 방법이 뭡니까? 기업에 의해서. 기업이 외국으로 넘어갔어요. 다 어디로 갔어요? 처음에는 어, 일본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갔어요? 한국으로 갔어요. 한국으로 갔다 어디로 갔어요? 이제 중국으로 갔어요. 중국 갔다 이제 월남으로 갔어요. 이제 인도로 갑니다. 결국에 기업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계속해서 모든 생산을 미국에서 이제는 동남아로 옮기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트럼프의 전쟁은 무엇입니까? 기업을 다시 불러들이는 전쟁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돼서 이렇게 태어났냐? 이유는 한 가지예요. 기업의 stock에 이익을 주기 위해서 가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번 이 대부분의 기업들은 뭐의 멤버냐? 여러분, 숙제입니다. 아, 채덤 하우스의 멤버인 것입니다. 이건 시실 로즈로부터 시작된 European 이제 think tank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업들은 거기 포함되어 있어요. 그들과 트럼프는 이제는 보이지 않는 경제 전쟁, 무엇을 위해서? 미국의 sovereignty, sovereignty는 독립국가, 이 모든 유럽의 파워에 의지하지 않은 독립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그것을 어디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이제 미국 사람들이 인구가 점점 줄어들면서 아이를 안 낳으니까 대거 이민이 유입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미국의 개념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외국에서 사람들이 들어왔죠. 전 세계에서 다 들어옵니다. 그 사람들이 약 twenty million이 어디로 들어왔어요? 지금 현재 지도에 보시면 이제 미국 남부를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길이에요. 이게 파나마를 통해서 들어오려면 사람이 많이 희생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길이지만 누가 뚫어줬어요? 이거는 이폭 타임즈에 가면 유엔이 뚫어준 길입니다. 아, 그래서 들어와서 미국에서 뭐를 갖게 되냐? 투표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twenty million이 들어 투표권을 갖게 된다. 물론 한국에도 최근에 선거가 있었죠. 근데 삼 퍼센트 이상까지 차이가 있다면은 이거는 쉽게 manipulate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투표가 바뀌어버려요. 결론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그들이 투표를 바꾼 결과로 만든 의회, Senate이 뭡니까? 법을 만들게 되죠.
그 법을 만들게 된 미국의 constitutional ideal 하고 다를 수 있다는 게 트럼프의 전쟁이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뭐를 추구하고 있습니까? 헌법에 의해서 constitutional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법을 지켜야 된다. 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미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예, 분명히 아, 그 뭡니까, 투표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 사람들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세금을 냈기 때문에 거기에 베네핏을 받아야 된다. 이게 하는 게 법칙이죠. 그래서 뭘 시작했습니까? 아, 국내 전쟁은 할 수 없다. 국경이 어디 있어요? 여기서부터 합니다. 전쟁이 여기 여기 일어나고 있죠. 모든 카르텔, 모든 마약, 모든 pedophilia, 모든 인신매매가 여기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자기는 무엇보다도 전 세계의 전쟁을 종전하고 피하고, 그러니까 전쟁을 끝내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떻게 하냐? 국내 치안을 유지하겠다. 그래서 이제 이제 벽을 만들기 시작했죠. 근데 여기서 가장 어, 만만치 않은 주가 어딥니까? 물론 텍사스도 굉장히 큰 주입니다. 휴스턴서부터 굉장히 크죠. 어, 그 다음에 이제는 뭡니까? 다음에 누굽니까? 바로 캘리포니아인 것입니다. 텍사스, 아리조나, 캘리포니아. 그러니까 아리조나는 별게 크지는 않아요. 국경 자체가 좁지만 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사실은 대부분의 나라가 미국의 여기 뭐야, 십사, 십삼 states를 어, 제외하고는 대부분 어, 불란서 령, 그다음에 이제 멕시코가 다 갖고 있었죠. 그래서 전쟁을 하고 어, 그다음에 또 사기도 해서 이제 미국 나라가 형성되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Modern United States of America는요, borderline이 어떻게 돼 있어요? 휴스턴, 텍사스하고 엘파소, 피닉스하고 어딥니까? 바로 캘리포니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 이번 어떤 이런 일이 일어났죠? 트럼프가 이제는 나의 정책을 implement 하기 위해서 이제는 아, 불법 어, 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내보내겠다. 그래갖고 이제는 아, 이제는 이민국에서 나가서 이제는 그걸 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는 문제가 없었어요. 바로 며칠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죠? 이틀 뒤에 이제 그들의 어, Antifa가 일어나서 데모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수고, 아, 그 다음에 뭡니까? 불 지르고, 그 다음에 경찰한테 던지고. 어, 근데 여러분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한국에 지금 현재 대학 오십만 명의 외국인이 들어와 있는데 아, 그들이 다 불법으로 들어왔다. 그리고 한국 사람이 세금 낸 것을 다 받아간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에 투표권이 있다. 나라의 sovereignty가 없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트럼프가 싸우고 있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 법이 어떻습니까? 이제 누구든지 어, driver's license가 있으면 국적을 물어보지 않아요. 사인을 검증하지 않습니다. 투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뭡니까? 의회가 완전히 누구에 의해서, 소수에 의해서 장악되는데 그 소수를 지원하는 불법 체류자, 불법 이민자에 의해서 이제는 결정이 되겠죠. 이거는 보통 내전이 아닌 것입니다. 이건데 그들을 누가 데려왔냐? 아, 이건 제 의견이 아닙니다. 이폭 타임즈에 의하면 어, 그분 제가 한번 만나뵌 적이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유엔이 어, route를 만들어줘서 이 엄청난 정글을 지나서 멕시코를 통해서 이제 미 남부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폭 타임즈에 한번 이제 들어가 보시면 이미 공식적으로 나와 있어요. 굉장히 deadly trail. 사람이 지나가면 살 수가 없어요. 정글이 너무 깊어서. 근데 거기다 길을 만들어서 아, 그 다음에 뭡니까? 컴퓨터를 어떻게 미국에 들어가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으며 어떻게 들어가서 무엇을 할지 그리고 어떻게 돈을 받는지 이런 앱을 다 준다고 합니다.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과 싸우는 게 누구입니까? 트럼프인 것입니다. 이것은요, 국가의 서바이벌을 놓고 싸우는 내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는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나는 법을 집행해야 된다. 미국의 sovereignty를 지켜야 된다. 그리고 미국의 liberty를 지켜야 된다. 음, liberty? 미국의 자유를 지킨다? 뭐로부터 자유죠? 불법 선거로부터 자유겠죠. 그 뭐로부터 자유입니까? 카르텔의 점유로부터 자유. 예, 거기서 엄청난 카르텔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저희들은 어, 종교인이니까 어, 그런 생활하고 너무 거리가 멀어서 우리하고는 사실 감히 사실은 닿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어제 그제 삼 일 동안 그 엘에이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볼 때 굉장히 과격하고 이 과격한 사건들을 어, liberal media, mainstream media는 어떻게 보도하고, 보도하고 있냐고요? 이건 peaceful demonstration. Are you kidding me? 이거는 너무 심각한 얘기입니다. 우리 눈에 분명히 파괴, 방화, 아, 그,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경찰한테 돌 던지고, 아, 이거는 뭐 엄청난 사건이죠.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peaceful demonstration. 물론 이것은요, 천, 어, 이천이십 년 트럼프 대선 전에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엄청나게 우리가 봐왔습니다. 불 지르고, 어, 거기는 뭐 동상들 다 어, 때려 부시고 어, 그 다음에 뭡니까, graffiti 다 하고 어, 이런 엄청난 사건이 있지만 어, 그 사람들은 체포되지 않았어요. 들어가서 그냥 다 나왔습니다. 근데 누구만 체포됐습니까? 제이 식스. 뭔가 선거 과정이 이상하다. 카운트 다시 하자. 그때 누가 초청해서 트럼프하고 펜스 부통령이 펜스가 초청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워싱턴 디씨에 모였죠. Congress에. 근데 그 중에서 약 천오백 명이 어, 그 뭐야 재판 없이 잡혀가서 삼 년 이상을 살았습니다. 많은 분이 독방에 있다고 들었어요. 물론 이런 일이 엄청난 이것도 사건인 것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불렀죠? Insurrection이라고 불렀어요. 국가에 대한 반역죄. 근데 그 반역죄를 누가 일으켰다고 이제는 Insurrection Committee를 트럼프, 트럼프가 조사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조작된 사건이다. 근데 지금 트럼프는 이, 어, 그, 그 LA riot를 어, 뭐라고 부르고 있느냐. 그러니까 LA riot는 아니야, 사실은. 엘에이에서 어, 그 이민국에 반대해서 일어나는 그 데모를 이거는 insurrection과 비슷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중한 처벌을 하겠다. 이것은 왜 중요합니까? 이것은 미국의 safety 그리고 우리 모두의 safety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에 법치국가 미국이 이 법을 계속해서 어긴다면 우리는 미국을 존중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은 세계를 지금까지 보호하는 보호자 입장에서 그 자격을 박탈하게 되죠. 왜냐하면 자기 나라 법도 못 지키는데, 자기 나라 자유도 못 지키는데, 자기 나라의 sovereignty도 못 지키는데, 자기 나라의 종교도 못 지키는데, 자기 나라의 언론의 자유를 못 지키는데 어디 남의 나라 가서 강의를 합니까? 어디 남의 나라 가서 싸우겠습니까? 이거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자유의 나라, sovereignty를 갖고 있는 나라, 독립적인 나라는 것을 proclaim 하려면은 내부의 청소가 필요하죠. 미국이 바로 법에 의한 법치 나라다. 이것을 그동안 오랫동안 묵과해 왔습니다. 오랫동안 묵과하는 것이 마지막으로 이제는 터졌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얼마나 준비가 됐는지는 뭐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조용한데 이 운동이 또 어디로 번지고 있죠? 텍사스, 어, 그다음에 뉴욕, 버지니아, 디씨로 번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누군가가 준비된 사람이 항상 있다는 거죠. 저는 이런 사람을 주위에서 본 적이 없어요. 사십오 년 동안. Nobody I, I seen like that. Nobody. 그렇게 과격한 미국 사람 굉장히 친절합니다. 정말 근본적으로 미국, 미국에 오면은 땅이 그래요. 친절합니다. 그리고 항상 hi, hello, uh, excuse me, I'm sorry. 나 실수해서 미안하다. 용서해달라. 어, 물론 습관적으로 알고 있지만 good morning, 뭐 have a good day. 항상 친절해요. 그리고요, 이민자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습니다. 예. 네가 어디서 왔냐? 뭐 물론 그런 건 물론, 물론 보이지 않는 어, 그런 그 다른 점 때문에 어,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인종차별이라는 어, 그런 보이지 않는 문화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한국에도 대단히 많죠. 어, 근데 이런 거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굉장히 accommodating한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민자가 들어와 있죠. 미국부터가 다 이민자의 나라인 것입니다. 근데 그들의 공통분모를 우리가 계속해서 어긴다면 미국은 sustainability가 없어지면서 미국의 나라는 존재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첫 번째 무엇을 어, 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죠? 첫 번째는 삼십칠 trillion 한다는 빚 때문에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빚을 누구한테 줬어? Federal Reserve한테 빚진 돈이에요. 갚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 tariff를 갖고 지금 이제 생산지를 외국에서 국내로 옮기는 일을 하고 있죠. 예, 트럼프가 그래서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나라랑 똑같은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생산 공장이 다 외국에 있다. 아, 그럼 한국은 생산 못하고 소비하다가 어떻게 돼요? 애들 없고 소비 없고 그럼 그냥 무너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엇이냐? 국경을 봉쇄해서 국경을 합법적인 이민자를 받아들이고 말미암아 세금을 낸 사람, 즉, 어, 내가 돈 냈으니까 이 나라의 최고의 이익을 위해서 내가 일해야지 생각을 가진 사람이 투표할수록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국경에 합법적인 이민자만 받아들이는 것이죠. 또한 그것을 무엇을 막을 수 있습니까? 펜타닐. 지금 펜타닐 한국에서 많이 발견된다고 하는데 미국도 펜타닐을 죽어가는 애가 일 년에 팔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막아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막는 것을 방해하는 게 누구예요?
바로 민주당이에요. 놀랍게도. 저는 그것이 아직까지도 미스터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제 친한 친구 중에서 민주당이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나 아이러니한 일이죠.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어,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은 이건 필요 불가결한 어, 뭡니까? 미국 안에서의 전쟁이다. 내전이다. 아, 미국이란 나라가 지속성을 가지려면 sovereignty의 나라를 가진 나라, liberty의 나라, 즉 뭡니까? 불법 이민자에서 좌지우지 되는 나라가 아니고 불법 이민자의 투표권을 위해서 좌지주의 우지되는 나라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합니까? 국경 관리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사실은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보다 여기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는요, 자기가 손해본 거를 지금 현재 계약서를 통해서 자기가 recoup하겠다 이거죠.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뭡니까? 손해본 나라는 누구예요? 우크라이나예요. 남의 나라 자기 땅을 남의 나라 전쟁터로 내준 거죠. 어, 굉장히 슬픈 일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안에서는 뭡니까? 더 이상 외국 불법 시민권자에게, 불법, 불법 체류자에게 아, 미국의 땅을 내어주지 않겠다. 이것이 트럼프의 정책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 여러 가지 어, 의견이 이제 여기 어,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사람마다 어, 정보가 다르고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어, 여러분 어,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제가 가진 정보에 의해서 여러분께 보고 드렸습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